안녕하세요. 생태보전시민모임입니다. 오늘은 3월 14일 월요일 8번째 조사날입니다. 토요일부터 이어진 비가 아직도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번 비로 그동안 말라 있었던 웅덩이에도 어느 정도 물이 찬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역시나 새롭게 물이 고인 웅덩이 곳곳에서 산개구리의 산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산개구리들도 저희만큼이나 봄비를 기다린 듯한 모습입니다. 다만 아직은 웅덩이 물이 깊지 않아 알들이 잘 버틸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데요. 주의 깊게 관찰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